오.
호호호. 안 가네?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밟고 있는데?
어, 아, 이렇게 긴급정지까지?
오.
아, 아무리 밟아도 안 나가네요. 이걸 왜 전차종에 안 넣고 캐스퍼에만? 왜, 왜 그런지 혹시 아십니까? 모르세요? 네. 죄송합니다. 저희가 좀 이렇게 심신부전자한 소리가. <laughs> 이거 정의선 회장님한테 질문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치? 어.
차 들어갈까요?
어?
차 들어갈까요?
캐스퍼 일반 내연 모델보다 되게 조용해요, 지금.
그러니까요.
왜 이렇게 조용한 거야?
물론 뭐 전기니까 그렇긴 하겠는데.
이게 그 경차이면은 격벽이라든지 엔진룸에서 들리는 소리, 또 이게 사 기통의 낮은 배기량이 아무래도 육 기통이나 뭐 팔 기통 대배기량 엔진보다 이게 더 시끄럽다고.
그렇죠. 그렇죠.
아, 딸딸딸딸딸딸 하면서 이런 소리가 전기차에서는 아예 들리질 않고, 그 다음에 최근에 현대기아의 엔브이에이치가 날이 갈수록 바뀌는 것 같아요.
시끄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이게 그 이브이 쓰리 때도 살짝 깜짝 놀랐는데, 얘도 이제 좀 더 고속에서 주행을 해봐야 알겠지만, 지금 저속에서는 아니 이게 경차, 물론 이제 경차는 아니지만 경차 플랫폼이잖아요 이게.
음. 그렇지.
예. 오, 굉장히 조용하네요 진짜.
물론 이제 속도를 내보면 본질이 드러나겠지만, 지금 저속이나 정지 상태나 이런 거에서 사실 소리가 이게 파동이잖아요.
아, 그, 그건 어쩔 수 없는. 네. 그렇죠.
파동이기 때문에 공기에 같이 이렇게 타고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쉴드라든지 차의 밀폐, 완전 밀폐는 할 수 없어도 공기의 흐름을 주행할 때나 이렇게 정지했을 때 최대한 그 파동에 의한 소음이 유입되지 않도록 하는 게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아마르 보스 박사가 이제 noise cancelling이라는 개념을 처음 고안을 했잖아요.
음. 네. 아, 그렇죠.
noise cancelling이 정위상과 역위상을 부딪히게 해서 상쇄를 시키는 건데, 요거를 이제 자동차에서 어떻게 분석을 하냐면 주파수 분석, 에프에프티와 같은 주파수 분석을 통해서 역위상의 주파수가 정위상에 해당하는 소음 부분과 충돌을 하게 함으로 인해서, 그럼으로 인해서 탑승자가 느끼는 그런 것들을 이제 스피커로 조율을 하는 게 noise cancelling이고, 그리고 요거를 이제 주파수의 작용이 심한 포인트들이 있는데, 요런 것들을 찾아다가 패치를 넣는다든지, 또 물리적인 두께를 통해서 그 주파수의 패턴을 바꾼다든지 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Fast Fourier Transform Engineering의 결과인데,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보통 주파수 필터링이라고도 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캐스퍼 일렉트릭은 noise cancelling과 같은 고급 기술은 사실 오디오에서 지원을 안 하기 때문에, 그런데 예전에는 이제 이런 것들을 스피커로 인위적으로 역위상을 보내서 충돌시키는 이런 기술이 적용이 안 돼 있으면 이런 소형차에서는 그냥 넉넉히 당해야 됐단 말이야, 소비자들이.
음. 그렇죠. 그렇죠.
돈을 적게 지불한 거에 따른 나의 책임이구나 하고서 감수를 했어야 되는데, 지금 이걸 소프트웨어 에스디브이라는 측면에 있어서 이런 완성도들이 올라가는 게 사실은 software defined vehicle의 가장 큰 수혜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이게 나온 시점에서 내연차 시절에서 이제 한 얼마 정도 지났어? 한 삼 년 지났나? 한 그 정도 시간 동안 굉장히 또 이 부분에 있어서 큰 진보를 이루었다고 하는 게, 지금 측면에서 들어오는 소음이 굉장히 억제가 잘 돼 있어.
네.
어. 이게 경차를 베이스한 차잖아.
그렇죠.
그런데 와, 지금 저쪽에 차들 지나고 있는데, 방금 아반떼가 푹 지나갔는데, 음.
네. 저 정도는 웬만해서는 거슬리지 않네요.
그러니까요. 어, 이게, 야, 이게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아날로그에서 이제 디지털 음원으로 넘어갔을 때 씨디 음악을 듣고 사람들이 굉장히 감동했다고.
네. 어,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이게 뭐지? 어, 이게 뭐야 도대체?
어.
아니, 이게 씨디 플레이어 그 자그마한 워크맨 가지고 음악을 듣는데, 와, 그때 감동을 이제 자동차에서도 소프트웨어로 전환이 되면서 조금씩 전기차 부분에서 그런 감동을 느끼게 할 만한 그런 준비가 지금 갖춰지고 있다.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런 차 탈 때 정말 모든 걸 내려놓고 타야 됐다고.
아, 그렇죠.
돈이 제일 중요하니까.
맞아요. 안전성부터 시작해서 뭐 거의 모든 그냥 굴러만 가는 차였습니다, 진짜.
그렇지. 그러니까 이동을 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 있어서 가장 싼 값, 일 킬로미터를 비용 얼마에 주행하느냐, 이제 그 개념으로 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사실 출력이나 이런 것들도 경차 타고 무슨 출력이야.
그렇죠.
근데 이게 소형 베이스라고 하지만 어쨌든 캐스퍼를 베이스로 해서 길이만 길게 한 건데 이열 좌석 조금 확보하고.
네. 네.
그런데 이게 백십오 마력이에요. 터보 경차보다 훨씬 높아.
어, 거기다가 그렇죠.
더군다나 전기차는 뭐 초반 토크가 정토크부터 그냥 최대 토크가 확 발휘가 되니까,
실제로 힘을 운용하는 구간 그래프 면적을 보면 훨씬 넓을 거예요.
이게 그래서 백십오 마력이면 내연차에 거의 어느 정도에 해당하냐면 백 마력 후반대에 해당한다고.
그렇죠. 백오십, 백육십 마력 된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이 가용 영역에서의 토크 밴드를 보면 딱 백 한 중반 이후 중후반에 해당하는 그 정도의 토크 밴드가 나오니까, 그러면 경차를 베이스로 한 이 소형차에서 우리가 흔히 이천 씨씨의 노멀 모델에서 느끼는 그 여유로운 출력을 느낄 수 있다는 거지.
생각보다 경쾌할 것 같거든요, 지금 움직임 자체가. 지금 다른 시승차들 굉장히 경쾌하게 막 지금 달려나가고 있는데, 네, 저희도 한번 경쾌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우리도 한번 여기서 네, 맛을 봅시다. 네, 경쾌하게.
오, 나쁘지 않아요.
오, <laughs> 네.
야, 경차는 이런 거 없는데 원래?
우리가 레이에서도 사실 이보다 출력이 훨씬 낮았는데도 불구하고 답답하다는 느낌을 못 받았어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이게 작은 차라는 게 느껴지는 게 폭이 좀 좁아서 이게 앞뒤 공간은 괜찮은데, 어, 폭이 좀 좁아서 이제 아, 이게 작은 차구나 이런 체감이 되네.
네. 아, 그렇죠. 옆은 뭐 똑같으니까요, 기존 캐스퍼랑. 어. <laughs>
음.
연애 처음 시작하신 분들에게는 이런 차가 좋지. 어, 연인과의 관계를 스킨십을 아직 못했다 그러면, 아, 이렇게 또 팔걸이에 살짝살짝 닿는 그 느낌이 또, 아, 그때가 제일 설레지 않나?
아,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면 또 이게 또, 예, 바로 닿고, 예, 참, 풋풋하다.
아, 그렇지. 그리고 이제 이게 오래되면 이제 큰 차가 필요해.
그쵸. 오래되면 커야 됩니다.
아, 뭔가 서글프다. 예. 케미컬이 참 중요해요. 사랑도 케미컬, 배터리도 케미컬.
음, 음, 그렇죠.
예. 이 케미스트리가 참 중요합니다. 예. 음.
저속에서 지금 예, 약간 패인 도로라든가 이런 것들은 은근히 괜찮네요, 또. 경차답지 않네.
아, 요런데, 요런데 한번 지나가 보세요.
네, 요런 거, 요런 거.
네. 오.
오, 괜찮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이게 막 튀는 느낌이나 이런 게 없는 게, 경차들이 이제 좀 가벼우니까 일 톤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쇼크업소버라든지 뭐 스프링 뭐 이런 것들 어, 어댑티브 같은 거 쓸 수 없고 그러니까, 그러면 가뜩이나 가벼워서 잘 튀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데다가 서스펜션도 이렇게 정교한 느낌을 주지는 않잖아요.
음,
근데 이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삼 톤 정도 돼요. 일 점 삼 톤대인데 배터리가 들어가는 바람에 이 배터리가 아래에서 무게중심을 잡아주고, 그리고 이제 최근 이 서스펜션 유압식으로도 이 출력이라든지 이 토크 제어를 통해서 이런 파인 도로라든지 거친 노면들이 나쁜 어떠한 승차감을 만들어주는 불쾌한 소음이란 진동, 뭐 이런 것들을 소프트웨어로 잘 제어를 합니다.
네네네. 그렇죠. 네.
이런 것들도 이제 엔브이에이치에서 상장됐던 것처럼 어댑티브 서스펜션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마치 도로의 상황에 맞춰서 변화를 주는 것처럼 그런 기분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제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이 전기차에서 이제 빠르게 적용될 수 있는 게, 전기차의 전기 모터가 즉각적인 출력을 바탕으로 세밀하게 그 출력 조율을 통해서, 명확하게 말하면 이제 토크 제어죠.
그렇죠.
토크 제어를 통해서 노, 거친 노면이라든지 매끄러운 노면이라든지 이런 반응에 있어서 동일한 반응성을 가지고 있는 서스펜션을 다양하게 반응하는 것처럼 느끼게 해주는 음, 그런 기술적인 포인트들이 요즘 자동차에 적용이 되고 있다.
일단 내연차에 비해서 얘가 피드백을 얻는 그런 타이밍 자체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그런 제어에 있어서는 무조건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맞아요. 네. 또 특이할 만한 게 그 페달 오조작 방지.
현 상황은 제가 브레이크에서 엑셀을 강하게 밟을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 발이랑 이 클러스터 화면 봐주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아, 네. 네.
네, 준비됐습니다.
네.
어.
오.
호호호. 안 가네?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밟고 있는데?
아, 아, 네. 제가
오.
오.
뗐어요. 네, 시연은 여기까지.
나,
네, 한 번만 더 해주실래요? 네, 네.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잠시 뒤로 좀 갔다 갈게요.
네.
네, 준비됐습니다.
네네네. 어, 아, 이렇게 긴급정지까지?
오.
아, 아무리 밟아도 안 나가네요? 저기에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운전자가 가속 페달을 잘못 밟은 상태로 감지되어 보조 기능이 작동하는 중입니다.
어. 어, 그렇구나.
브레이크 페달을 밟으십시오.
이야, 이걸 왜 전차종에 안 넣고 캐스퍼에만?
그러니까. <laughs>
왜, 왜 그런지 혹시 아십니까? 모르세요? 예. 죄송합니다. 저희가 좀 이렇게 심술궂은 사람들이라.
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정의선 회장님한테 질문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치? 어.
쳐들어갈까요?
어?
쳐들어갈까요? 네, 네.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 페달을 오인할 수 있어요. 방금 회생제동 얘기를 했는데 이게 one pedal driving의 폐해라고.
네. 그렇죠, 그렇죠, 사실.
One pedal driving이 익숙하지 않으니까 하나의 페달을 가지고 이렇게 발을 옮겨 버릇하지 않게 되면 본인이 가속 페달을 밟고 있는데 브레이크 페달을 밟은 것처럼 착각을 할 수가 있다고.
네. 맞습니다.
그걸 이제 오인을 통해서 급발진, 운전자 급발진이지 이건. 자동차 급발진이 아니라 운전자가 자기가 가속 페달을 밟고서 브레이크 페달을 밟았다고 착각하면서 발을 떼야 되는데 떼지 못하고 계속 누르고 있게 되면 운전자에 의한 급발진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 지금 네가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있다고 착각을 하는구나 라고 하면 가속이 안 되도록, 그리고 긴급 제동을 걸도록 그 장치가 들어가 있는데, 우리가 이 얘기를 할 때 항상 강조하는 게 법제화가 이래서 중요하다.
음. 네. 아, 그렇죠.
현대가 이걸 왜 캐스퍼에만 집어넣겠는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 왜냐면 이 차는 일본 시장에 진출하기에 가장 가능성이 높은 차거든.
그렇죠.
일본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차고, 또 일본 환경에 맞게 폭도 좁아서 또 경차 혜택은 받을 수 없지만 그래도 소형차로서 운행을 할 수 있는 좋은 신체적인 조건을 가지고 있다.
음.
일본은 이게 없으면 현재 자동차를 판매할 수 없도록 신차에 법제화를 시켜버렸어요.
아, 좋네요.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더 빨리 고령화 시대에 들어가서 나이가 많으신 분들의 페달 오인 사고로 인해서 생기는 사회 문제화가 이미 한 십 년 정도 됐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 공론화된 지가.
그래서 뭐 굉장히 오래됐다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래서는 안 된다.
음.
그리고 사람이 착각을 하게 되면 본인이 브레이크 페달을 밟았다라고 확신을 잘못 자기가 조작을 해놓고도 그걸 인지를 못하면 자기는 잘못한 게 아닌 것처럼 주장을 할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그 얼마 전에 뉴스에도 보도가 됐지만 그 택시기사님이 정말로 급발진이라고 생각을 해- 하고 마침 페달 블랙박스를 시공을 하셨던 분인데 본인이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어?
네. 그렇지.
악셀레이터를 막 밟으신 거예요. 아, 일, 여섯, 일곱 번을.
그렇지. 맞아요.
그런데 이제 다행히도 그분께서 그거를 공개하시면서 이게 정말로 페달 오조작이 고령화 사회에 들어가면서 생길 수 있는 문제구나라는 게 좀 많이 알려져서 그런 거의 일환으로 특히 이제 일본은 법제화가 돼 있으니까 이런 기능이 들어갔는데 사실 이 기능은 앞으로 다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진짜.
음. 아니, 근데 이 페달 블랙박스 파는 사람들 난 개인적으로 좋아하진 않아요.
아, 그건 그래요?
왜냐면 좀 얍삽해 보이잖아.
아, 그쵸. 사실 이미
그런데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그래, 차라리 불안감을 해소하고 잘못 퍼지는 괴담을 방지하기 위한 용도로는 달아서 확인하는 건 좀 괜찮겠다 싶어.
그러니까 저희가 항상 물론 이 데이터는 다 있고요.
어,
이미 이디알에도 기록이 다 됩니다, 로그로. 근데 항상 많은 대중분들이 그렇게 표, 그래프 이런 걸로 기술적인 용어로 저희가 말씀을 드리면 안 믿고요.
안 믿어.
와닿지 않는 거죠.
어, 그렇지.
사실 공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 공감을 해드리기에 가장 명확한 건 뭘까?
눈으로 봐야 돼.
그러면 정말 블랙박스처럼 영상을 보는 게 편하겠구나라고 생각하면 그런 면에선 또 어느 정도 역할을 했다, 요번에. 예.
공포를 없애고 사회적 불안을 잠재울 수 있는 비용이라 그러면 그런 공포감을 조성해서 돈을 버는 세력들은 사실은 마뜩찮으나 그걸 달아서 사회적으로 이게 잘못 알려지는 그런 괴담들이 퍼지는 걸 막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다 그러면 꼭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다.
그렇죠. 음. 아, 그렇죠. 그래서 요번에 사실 저는 그 전까지는 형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 저거는 좀 약간 상술이 많이 포함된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번 그 영상이 공개되면서 아, 분명히 사회에 기여를 했다, 요렇게 좀 생각을 바꿨습니다.
그렇지. 예. 어, 맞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거를 몇몇 사람들의 배를 불려주지 말고 제조사에서 해라.
네네네. 그런 것도 괜찮아요.
아, 제조사에서 원하는 사람은 특히 이제 연로하신 분들은 본인들이 아니라고 생각을 할 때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네. 그렇죠.
얼마나 미치고 환장하겠어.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 블랙박스가 처음 나왔을 때라고 생각을 해보자는 얘기야.
네네.
블랙박스가 엉뚱하고 어이없고 정말 황당한 사고들을 많이 해결해줬다고.
그리고 심지어는요, 우리 이 블랙박스도요, 지금은 이렇게 뭐 빌트인 캠 같은 걸로 해서 제조사에서도 들어가지만 처음에 이걸 장착했을 당시에는 이게 법정 증거 능력을 인정받지 못했어요.
네. 그렇지. 거기다가 또 이게 등장함으로 인해서 그냥 막 싸우다가도 블랙박스에 다 찍혔어요.
네네.
그러면 아, 그래요?
<laughs> 그냥 정리되고요.
음,
보험사에서도 편해졌잖아요, 사실.
맞아요.
그 택시기사분도 그거를 공개하시면서도 자기는 그걸 보면서도 안 믿긴대요.
음, 그럴 거예요.
네.
예, 왜냐하면 본인은 그럴 리가 없고 더군다나 택시기사시니까 경력도 많으시고 운전 뭐 눈 감고 하면 안 되지만 우리가 흔히 그러잖아.
네네. 어, 그렇죠.
눈 감고도 해 뭐. 어?
아, 네네네.
그 마이클 조던이 눈 감고 free throw 하니까 막 들어가잖아.
그렇죠.
그런 퍼포먼스 하듯이 그 정도의 경지라고 본인은 생각을 할 거 아닙니까?
아,
그런데 얼마나 황당하고 충격적이었겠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그런 식으로 상쇄를 시켜줄 수 있도록 아마 그 용도로 사용한다 그러면 의미가 있다. 그러니까 이왕 하는 거 제조사에서 해라.
음. 그러니까 뭐 이거 블랙박스 가격 해서 만 삼십만 원 이렇게 받고, 받고 옵션에 그냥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요. 예. 옵션질 하면 되잖아. <laughs>
어, 뭐, 근데 이것도 많이 받으면 또 욕 먹어요.
아니 뭐 어차피 근데 이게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게 제조사에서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빌트인 캠은 선택을 많이 하는데 페달 블랙박스는 누가 선택을 하겠느냐.
네.
그러니까 수직 타선이 안 맞아서 못한다라는 거지 뭐가 두려워서 안 한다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음. 그렇죠.
왜냐면 물량이 나와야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도 오토기어에서 공구를 하는데 물량이 나올 거라고 내가 큰 소리를 치니까 그런 정도의 할인율을 요구하는 거지.
네네.
만약에 물량이 안 나오면 뭐 보스 같은 데나 엘지 같은 데서 미쳤다고 그렇게 하겠나.
그렇죠. 안 되죠.
어, 예를 들어서 천대 물량 얘기하면 그거 다 나가냐. 뭐 무조건 나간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할인율, 근데 그게 또 나가.
나가고 심지어 모자란 적도 많잖아요, 저희.
어, 어, 그러니까 이제 브랜드에서는, 아, 나가는구나. 이러면 한다고. 만약에 이렇게 했을 때 그 효과를 생각해봐라. 손해가 좀 난다고 해도 그게 손해가 아니다. 이렇게 설득을 하는 거거든.
사실 브랜드 이미지엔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신제품을 막 이십오 퍼센트 판매를 하게 되면 에이에스 해줘야지 뭐 해줘야 되는지 사실은 손해 나거든.
그렇죠.
네. 당장은 손해 안 나는 것처럼 보여도 장기적으로 하면, 그러니까 서-, 현대에서도 그런 확신만 있다 그러면 브랜드가 하는 거예요. 근데 안 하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급발진 드러날까봐 안 하는 게 아니라 수지가 안 맞아.
음.
그러니까 제조사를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음.
이 제조사는 굉장히 단순해. 이거 하면 남나? 안 남나? 이런 경제적인 차원에서 뭔가 고깃값을 벌 수 있느냐 없느냐 이 차원에서 접근하는 거지.
그렇죠.
어. 복잡하게 뭘 생각 안 한다고.
사실 브랜드 이미지를 만들어가는 것도 어, 장기적인 손해를 감수하고 미래를 위한 투자를 하느냐, 그 간극을 어느 시점까지 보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결국은 이득을 원하는 건 똑같거든요.
그렇죠.